인천시가 도화구역에 행정타운 대신 청운대학교 유치를 검토하는 사실이 알려지며 도화구역 주민들과 시의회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류숙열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인천시는 당초 도화구역의 옛 인천대학교 건물을 리모델링해 행정타운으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행정타운은 인천대가 송도로 이전하면서 나타난 도화지역의 공동화 현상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리모델링 비용이 예상보다 2배 이상 필요한 것으로 나타나자 인천시는 행정타운 대신 충남 홍성에 있는 청운대학교를 입주시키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청사 이전 문제는 약간 좀 그렇게 되면은 후순위로 좀 가지 않겠나. 예, 예. 그래서 언제 갈 것이 하는 문제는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여건상 1년 뒤가 될 수도 있고 2, 3년 뒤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청운대는 청라지구로 이전이 여의치 않자 도화구역의 옛 인천대 본관과 공학관 건물을 사들여 제2캠퍼스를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도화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청운대학교를 유치할 계획입니다. 약 4,000명 정도의 학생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한 제물포 스마트타운 청년 취업 일자리 요람을 만들 계획입니다. 구도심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천시의 이 같은 계획이 알려지자 시의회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지난달 임시회에서 인천시 고위 간부가 행정타운 건립은 변함없는 사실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인 시민들의 합의나 예를 들어 의회하고의 전혀 조율도 없이 시 내부가 일방적으로 발표하는 것에 대해서는 시민이 좀 걱정스럽고 근본 취지에 과연 부합하는 것인가, 그런 문제의식마저 생기는 게 사실입니다.
인천시의회는 오는 14일부터 열리는 임시회에서 이 문제를 집중 추궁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청운대가 도화구역에 입주하기 위해선 수도권 정비위원회 승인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이 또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청운대가 과거 승인을 받은 청라지구는 성장관리권역인 반면 도화구역은 과밀 억제 권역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시의 이번 결정은 행정타운 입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했던 주민들에게 적지 않은 실망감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방송 류숙열입니다.